이천십팔 년 새해가 열려지면서 이 한 해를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을 위하여 사는 것인가? 또 내 가정과 내 앞날은 어떻게 될 것인가? 더더군다나 민족의 앞날은 어떻게 될 것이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산적해 있는 이천십팔 년이 출발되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가장 조심하고 경계해야 할 것은 세속화가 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막아야 하고 기억을 해야 합니다. 이 세속화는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가 보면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에 익숙해지면서 하나님의 사랑은 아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운 분이라는 사실은 잊어버릴 경우가 정말 많이 있어요. 신앙생활에 익숙해지고 신앙생활에 오래 하는 사람들에게 익숙해지면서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정말로 경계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세속화. 이 세속화라는 단어는 창세기부터 계속된 실제 사건인데, 이 세속화를 요약하면 성경적으로 뭘 말씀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 사람과 같아졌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구약 성경 전체에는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나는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너희가 나를 본받으라고 말씀했는데 거룩성을 상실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처음 믿는 사람들, 예수 믿고 교회 나오는 사람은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조심해야 해요. 그런데 익숙해지고 또 오랜 신앙생활을 하시다가 보니까 익숙해지는 것이 참 좋은 것이긴 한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알지만 그 두려움에 대해서는 자꾸 잊어버린다. 이것은 설교를 하고 있는 저도 마찬가지고 오랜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에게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세속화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세상과 같아졌다. 가치관, 도덕관, 윤리관, 배울 게 별로 없다.
여기서 세속화에서 오는 것을 성경 전체를 들여다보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나타난 세속화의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상실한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되어버린 거예요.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이천십팔 년을 시작하면서 사람은 이상하게 좋은 신앙은 본받아야 되는데 좋은 신앙을 본받으려면 내가 희생해야 되거든요. 내가 내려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신앙을 본받는 것보다 잘못된 것을 보고 듣고 하다가 보니만 어떻게 잘못되어 가느냐면 비판만 자꾸 하게 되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가 파놓은 구덩이에 자기가 들어가 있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 세속화를, 창세기 때 나타난 세속화를 방지하는 방법 딱 한 가지, 오늘 야곱이 외치고 있는 벧엘로 올라가자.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 그때 나타나던 그 하나님이 나타났던 그 벧엘로 돌아가자. 다시 벧엘로 올라가자. 벧엘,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으로 올라가자. 그것만이 사는 길이고, 그것만이 민족이 사는 길이고, 교회가 사는 길이고, 예수를 정말 믿는 우리가 사는 길이 바로 벧엘로 올라가자. 야곱이 외치는 오늘 말씀을 귀 기울이면서 새 한 해 출발이 벧엘로 올라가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 모두 우리 가정의, 교회의, 민족 앞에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이 창세기 삼십오 장에 어떤 사건이 벌어졌느냐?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성으로 갔다가 세겜성에 있는 추장의 아들 세겜에게 붙들려 가지고 성폭행 당한 사건이 창세기 삼십사 장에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 여자의 생애를 짓밟는 성폭행을 당했다고요. 그러자 이 성폭행 당한 거 울면서 오니까 이 사실을 알았던 성결, 이 성질이 아주 급한 레위와 시몬이 이제 저들이 찾아와 가지고 보니까 세상 여자하고는 다니니까 너무나 아름답고 귀하고 순수하니까 며느리로 달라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하나님 믿는 백성이니까 당신들하고 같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딱 한 가지 방법이 하나 있는데, 할례를 받으면, 할례 받고 하나님 믿으면 우리 한 족속처럼 같이 지낼 수도 있고 살 수 있다. 그래서 세겜 성 추장과 그 사람들이 그 말을 믿고 할례를 받았어요. 여러분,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오늘 이야기하면 세례받는 것과 같은 거예요. 할례를 받았는데 가장 고통스러운 삼 일째 되는 날 레위와 시몬이 성으로 잠입해서 들어가서 밤에 들어가서 다 죽여버렸다고. 남자는 다 죽여버렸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자들과 그 어린아이들을 노예로 끌고 오고 짐승들, 낙타, 소, 양 다 뺏어온다고요. 이 사실을 들은 야곱이 기절초풍하는 거예요. 이 무슨 일을 이렇게 벌려서 큰일 났다. 왜냐하면 세겜성에 있는 사람들 외에 세겜의 족속들이 흩어져 있는 족속들이 이 소식을 들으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다 우리를 와서 멸망시킬 텐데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말이야. 그래서 두려워한 나머지 수습책이 없을 때 야곱이 오늘 대안을 제시한 것이 뭐냐면 벧엘로 올라가자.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 가서 제단을 쌓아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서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라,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자기 손에 있는 이방 신상 다 버리고 모든 것 버리고 하나님 앞에 이제 들어가는 장면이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디나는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예요. 근데 왜 세겜성까지 가느냐는 거예요. 세겜성 안에 들어가면 안 돼요. 거기는 세상 사람이 우글우글한데요. 소돔 고모라 땅이 멸망당하는 것처럼 온갖 별짓이 다 일어나는 세상이 세겜성은 세속화의 한 부분이에요. 거기 들어갔다고.
하나님의 딸 디나가 거기 들어가니까 성폭행당한 사건이 벌어졌다. 왜 갔느냐? 이 본문을 통해서 깊이 들여다보면 저들이 자기 손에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었다 그랬는데, 하나님 믿는 백성인 저들이 자녀들은 뭐하고 노느냐 하면 이방 신상 가지고 놀아요. 좀 더 쳐보고 뭐 해보고, 예? 온갖 것 다 한다고. 그 이만큼 이 자녀들이 세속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세겜성에 들어가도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이러면 안 되는데 하는 경계심이 없는 거예요. 세속화가 진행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마 멀지 않아 이제 지금 온갖 법들이 눈앞에 있어요. 온갖 것들이 다 통과돼가 무시무시한 일들이 어떻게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에 있고, 조국의 운명도 앞날에 십 년 사이에 북한에서 지금 그랬다고요. 예? 핵무기 단초가 내 책상 위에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나 우리 내적으로는 안으로는 하도 아니 하나가 안 돼가지고 한심한 친구 목사님들 중에 누가 어? 태극기 안 들고 나오느냐고, 이 목사님 안 나오냐 하더라고. 또 촛불 별로 안 나오느냐 그러더라고. 여러분, 그럴 시간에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정신 차려야 돼요. 찢어지고 분열하고 뭐 해가지고 다 온갖 것 지금 다 이게 지금 정신을 차려야 된다고. 우리가 세속화, 세상과 똑같아졌다. 가치관, 도덕관, 윤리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상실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세상에 버려져서 밟히는 소금이 된다. 맛을 잃은 소금이 된다. 빛이 어둠이 얼마나 어둡겠느냐. 여러분, 빛이 사라지면 깜깜해요. 가끔 금요 기도회 할 때 성령 대방 기도회 하다가 보면 이제 막 기도 시간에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 교역자들한테 사인을 보내도 갑자기 불을 확 꺼본다고. 갑자기 나오면 여기 기도하다가 더듬거리는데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조도를 낮추라 그래도 깜빡하고 그냥 갑자기 내려놓으면 막 나가다가 엉키고 설키고 할 때마다 가슴이 철렁해요. 넘어질까 봐. 여러분, 빛이 사라지면 어둠은 두려움과 공포로 우리 사회에 역사를 해요. 이 어둠의 영들이. 오늘 우리 모두가 다시 벧엘로 올라가기를 축복합니다. 의복을 바꾼다는 건 마음을 바꾸는 거 아니에요. 마음을 바꿔야 한다. 가지고 있는 신상들은 다 버리고, 교회가 거룩성을 상실하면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 말씀 그대로예요. 이 시대를 헤쳐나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밖에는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세상에도 성공하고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업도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그 다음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오늘 야곱은 절체절명의 순간에 벧엘로 올라가자. 다시 벧엘로 올라가자. 우리 민족이 사는 길은 벧엘로 올라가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가, 우리가 오늘 이 교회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모습에 그대로 하려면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상실하지 않는 은혜 속에 있을 때만 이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이에요. 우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으면 안 돼요. 옷을 바꾸어 입으라. 세상에 입는 옷하고 똑같은 행동하고 윤리, 도덕 지키는 거 다 엉망되어 버리고 기도도 하지 않고 말씀 생활도 하지 않고 세상 거 한번 보세요. 맨 사건, 사고, 드라마는 불륜, 뭐 그런 걸 미워하고 있잖아요. 그게 학습된다는 거예요. 자꾸 보고 하니까 뭐 그런 거지 뭐 다 뭐 예수 믿어도 적당하게 믿고 뭐 그 다 그거는 그런 거지 뭐. 정체성을 상실해버린다. 세속화. 야곱이 오늘 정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빨리 다 버리고, 한번 따라합시다. 버리고 옷을 바꾸어 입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려고 결심을 새로 출발하는 거예요. 오늘 시대가요, 이상한 시대입니다, 여러분. 배고픈 시대는 끝났다 그러잖아요. 굶어 죽는 사람은 잘 없잖아요. 배고픈 시대는 끝났는데 배 아픈 것은 못 참는 시대가 됐어요. 남이 잘 되는 건 도저히 못 봐주는 거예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막 이래서 이래 찢어져가 싸우고 저래 찢어져가 싸우고 뭐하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부족해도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잘 되도록 축복하고 해야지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 교회가 세상하고 전혀 다를 것 없는 구렁텅이에 들어가가 빠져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마음을 바꾼다는 게 뭐예요? 마음을 내려놓는 거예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그랬어요.
야곱은 자기 생애 긴 시간 동안 살아오면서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니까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것이 야곱 생애에서 배운, 자식들은 잘했다고, 예? 디나의, 디나가 성폭행 당했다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누구의 이름을 걸고 살인을 했어요? 하나님 이름 내세웠다고요. 할례하라. 신앙을 이용해가지고 살인사건 벌어졌고, 여러분 하지 말아야 될 마지노선까지 다 해버렸다고, 레위와 시인이, 이 시몬이. 이게 바로 세속화의 마지막 모습이에요. 우리 열심히 서로 격려합시다. 열심히 도와줍시다. 우리가 오늘 초심으로 돌아가는 거 참 중요하다 생각해요. 저는 모르겠어요. 아무리 제가 제 자신을 생각해봐도 후이 후이 점수를 줘서 생각해도 나 같은 것은 목사 될 자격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목사가 됐어요. 한 해 한 해 지나가면서 생각해 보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는데, 한국 교회가 이래서는 안 되겠는데, 아니 우리 교회도 먼저 정신을 차려야 되겠는데, 진심으로 다시 부탁드립니다. 한번 손을 얹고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잘한 것보다는 잘못한 게 많잖아요. 나는 아무리 한 해를 돌아봐도 하나님 앞에 나는 열심히 살고 열심히 했다 하지만 잘한 것보다는 잘못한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세속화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면 자기 자신부터 와요. 세속화는 내부터 세속화가 됨으로 말미암아 보는 관점과 세상이 다 다른 쪽으로 바뀌어요. 다시 우리 모두 벧엘로 올라갑시다. 하나님의 집에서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 벧엘, 하나님의 집에 엘벧엘, 능력의 하나님의 집에서 나타나신 하나님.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저 처음 주님 만났을 때 그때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죽음에서 건져주신 그 주님 앞에 감사하게 해주십시오. 내 삶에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외롭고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나 주님만 보고 그래도 이 길을 가게 해주십시오. 이 가정에도 교회에도 주님의 은혜만이 이 길을 이길 수 있고 가는 것이에요. 민족 문제 힘으로 해결되겠습니까?
한반도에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언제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초유의 사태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를 다시 벧엘로 올라가려는 많은 사람들이 있으므로 나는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확신합니다. 그 후에는 민족의 희망이 없어요. 다 찢어져 가지고 이것 저것이 내 것이 맞고 내 것이 맞고 이 좁은 땅덩어리에 수많은 사람 갈등 일으키는 거. 벧엘로만 올라가면 다 하나가 되는 겁니다. 사탄의 어두운 그림자는요, 분열시키는 겁니다. 너의 편 내 편을 나누는 거예요. 흙 아니면 백이에요. 그리고 그들의 하는 공작은 파괴를 시키는 거예요. 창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새로운 출발을 하고 격려하는 게 절대 아니라고요. 사탄의 역사는 뭐냐면 무조건 정죄한다고요. 여러분 보세요. 이 땅에 완전한 사람, 완벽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주님 밖에는 없어요. 서로를 격려합시다. 서로를 위로하고 안아줍시다. 잘할 수 있어요. 내가 기도해 드릴게요. 그래요. 제가 잘할게요. 이렇게 함으로 문제는 하나님이 벧엘로 올라갈 때는 마음을 바꿔야 되고 의복도 바꾸고 가지고 있는 이방 신상 만지고 있던 것 다 내려놓고 버리고 갈 때만 이것이 가능한 거예요. 야곱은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정답을 자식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젊은 날 원치 않았던 내 삶에 도망가던 그때에 나타나시던 하나님, 그 앞으로 우리 다 다시 돌아가자. 처음 여러분 교회당 문 열고 돌아설 때 예수 믿어 눈물을 흘리며 은혜를 받던 그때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여러분 첫사랑은 다 있어요. 예수님 만났을 때 그 첫사랑 회복하고 돌아가라는 거예요. 죽음에서 건져주셨다. 고통과 아픔에서 건져주셨다. 가장 힘들고 외로움에서 건져주셨던 그때 나타나시던 하나님 앞에 야곱은 우리 다시 올라가야 된다고 자식들에게 호소를 하고 있어요. 이것이 세속화를 막고 앞날에 여러분의 가정이나 교회, 민족 앞에 주어진 모든 문제도 벧엘로 올라가면 해결될 것을 믿습니다. 마음을 바꾸십시오. 아니, 우리가 마음을 바꿀 수 있도록 기도를 같이 합시다. 같이 서로 격려합시다. 비판만 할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약한 성도와 악한 사단의 전법을 잘 구분해야 돼요. 약한 사람은, 성도는 언제나 있어요. 믿음이 약하다고 나무라거나 책망만 할 것이 아니고 믿음이 약한 성도들을 안아줄 수가 있어야 돼요. 격려해 줘야 돼요.
그것이 안 되면 벧엘로 올라가서도 다시 다툼이 시작돼요. 야곱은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걸 알았어요. 이 세상에 유일하게 계속되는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꺼지지 않는 불도 성령의 불밖에 없어요. 성령의 불은 꺼지지 않는 불이고, 이 세상에 끝까지 끝까지 책임지는 사랑도 예수님의 사랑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벧엘로 다시 올라가자. 이 벧엘로 올라가 있으면 저절로 은혜와 능력 속에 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이 안에는 다툼이 없어요. 이 안에는 고통이 없어져요. 이 안에는 서로의 눈물의 기도와 서로의 위로만 있는 거예요. 이천십팔 년 이 한 해는 정말 여러분들이 남편은 아내를 격려해 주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들을 격려해 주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들은 연로해가는 부모님들을 아버지 어머니 내가 있잖아요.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도우고 기도할게요. 이런 가정에 사탄이 어떻게 역사하겠습니까? 벧엘은 하나님의 집에 저와 여러분이 머무는 곳, 직장, 가정, 교회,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모든 것이 다 벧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거기에 주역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위로하고 안아주고 하면 다 새로운 출발이 됩니다. 민족 앞에 있는 이 모든 문제도 모두가 벧엘로 올라가면 저는 하나님이 저 북한의 미사일도 고철덩어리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 온 우리 국민이 하나만 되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주실 겁니다. 교회가 하나 되고 가정이 하나 되고 우리 민족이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다시 벧엘로 올라가는 길밖에는 없는 겁니다. 한 해 시작하면서 이제 시무예배 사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가면 동대문 시장 갈 때마다 저는 느끼는 게 있어요. 요즘은 경기가 안 좋아서 참 보니까 너무 썰렁한 것 같더라고. 근데 보면 그 몇 푼의 돈을 벌어서 가족을 부양하려고 지게 지고 나가는 그분들을 보면서 그 무거운 짐을 등지게, 지게, 아직도 지게가 있는데 지게를 지며 나가는 사람 볼 때마다 난 정신이 번쩍 들어요. 그래, 삶을 포기하지 않고 그래도 가족을 먹여 살려고 나가는 저, 저 사람들 저 정신 상태가 대단하다. 활기가 떨어지거든. 시장에 나가 한번 가봐요. 살려고 얼마나 열심히 하는가. 우리 한 해 동안은 열심히 여러분의 사업이나 장사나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세속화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일을 하는 가운데도 너희는 세상과 다르다는 거예요. 직장에 있을 때 우리가 빛이고 소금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벧엘로 올라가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사랑하고 진짜 안아주고 진짜 기대해주고, 그렇게 해서 이 이천십팔 년이 교회와 민족 앞에 새로운 길이 열리는, 우리 먼저 다 다시 벧엘로 올라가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